조단이 왜 짖는 거야? 아니 비주 혼자 잘 놀고 있는데 비주만 물속에 들어가 있으면 저렇게 짖어. 비주가 뭐 장난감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여보, 비주만 물에 들어가면 저렇게 짖어요.
혼자 수영하지 말라는 건 뭐야?
비주 나오라고 하는 거야?
어, 같이 하자고.
왜? 환장하겠네. 조단! 조단! 너 왜 그래? 비주, 놀아 얼른. 수영해. 비주, 수영하고 놀아 얼른. 짖지 마. 혼나, 조단. 이 진짜.
아니 너무 웃겨. 왜 비주만 저렇게 물속에 들어가면 저래?
모르겠어.
비주가 뭐 공을 갖고 들어간 것도 아니잖아. 장난감을 갖고 들어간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비주 봐. 아유 진짜. 조단! 조단! 쟤 봐봐. 비주는 장난감도 없이 혼자 물속에 들어왔다 나왔다 혼자 저렇게 잘 놀아. 근데 비주만 물속에 들어가면 조단이가 미친 듯이 짖어.
왜 그럴까?
아 궁금해. 이유가 뭐지?
글쎄, 나도 궁금해.
너무 잘 놀잖아 혼자 쟤는.
음,
쟤는 물에서 살아야 되는 애야. 이 진짜. 공도 다 여기 있어 지 앞에. 제가 뭐 장난감을 갖고 갔으면 장난감을 달라 그럴 수도 있어. 저렇게 혼자 잘 노는 애한테 비주만 물에 들어가면 저렇게 짖는다니까?
욕심이 많아.
수영장 나오라는 거야?
음,
어? 비주 봐. 저렇게 물이 좋을까 우리 비주는. 혼자 들어왔다 나왔다 하루 종일 저러고 놀아. 쟤는 짖음도 없어.
혼자 잘 놀아.
어. 저러야지 또 노새랑 또 같이 또 들어가서 수영하고 놀고. 근데 또 웃긴 게 노새가 혼자 들어가 있잖아. 수영하잖아? 그건 또 안 짖어. 근데 비주가 저렇게 혼자 들어가면 그렇게 짖더라고. 저 나름 하품하고 난리 났네. 저거 수영 좀 시켜야 되는데.
응, 시켜야지.
비주 나왔네. 이 진짜 조단! 아 이유가 뭐지? 왜 그러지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네. 계속 이렇게 지키고 있어야 돼. 우리 가면 이제 또 미친 듯이 짖는 거야. 비주한테 대구 짖어 이제. 빨리 나오라고 하나 어쩌나. 또 짖으려고 저거.
음,
이유를 모르겠네.
자기 수영장이라고 주는 것 같아.
조단! 엄마 여기 있어요. 조단! 엄마가 여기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조단!
아, 저렇게 혼자 잘 노는데 비주만 들어가면 저래.
짖고 싶어 죽겠지 지금.
조단! 엄마 여기 있어요. 전화름 봐, 전화름 저거. 빨리 수영 시켜야 돼, 저거.
해야 돼.
어. 아, 우리 비주 봐. 저렇게 물이 좋을까? 응? 조단이 봐, 지금 나 한 번씩 쳐다보는 것 봐.
응. 응.
아이고.
공도 없이 잘 들어가네.
짖지 마. 조단! 조단! 조단이 봐. 나 한 번 보고, 비주 한 번 보고.
저기 들어가면 되지 왜?
몰라, 이유를 모르겠어. 이거 나 계속 쳐다보고. 짖지 마, 조단. 계속 내 눈치 보는 것 봐. 비주 봐. 혼자 왔다 갔다. 이제 봐봐. 이제 저러다 이제 전화로한테 또 혼나는 거야. 계속 짖었다. 심란하게 한다고 이제 조단이가. 비주 또 안 나와? 응. 너무 좋아해, 물을. 저 지금 짖고 싶어 죽어, 지금 조단이 저거 지금 비주한테.
그러니까. 같이 저러고 놀면 얼마나 좋아.
응. 전화를 왜 또 저기서 대기하고 있어. 조단이 이제 슬슬 또 조질려나. 어? 물에는 들어가고 싶은데 수영은 하기 싫고. 저게 발만 담그고 있어도 시원하잖아.
그치.
안 써?
기다려, 조단. 기다려. <gasps> 기다려. 조단이는 이게 되네. 기다려가.
응.
하나, 둘, 먹어. 조단이 먹어. 간식 먹어. 옳지. 저 앞에도 하나 있잖아.
응. 진짜 말 잘 들어.
응.